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가슴 먹먹한 서해 해양 공무원 자녀들의 손편지 아빠 우리 꼭 다시 만나요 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북괴군에게 피살된 서해 해양 공무원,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인 서해 해양 공무원 북괴군에게 피살되도록 방치했으며 가짜 월북 프레임으로 우리 국민들을 속인 문재인 또 관계자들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한다는 각오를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. 서해 해양 공무원 자녀들이 손편지를 통해 아빠에게 가슴 아프지만 절절한 이 절절한 그리움, 나아가 아빠를, 아빠를 존경하는 자녀들의 그 마음을 소상하게 손편지를 통해 전했습니다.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, 아빠 향한 자녀들의 가슴 아픈 손편지. 국민의힘 해양수산부 공무원 피격 사건 진상조사 태스크포스가 고 이대준 씨 유자녀들이 자필로 쓴 편지를 공개했다. 국민의힘 태스크포스 위원장인 하태경 위원에 따르면 지난 이일 현장 점검 후 삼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일 번 출구에서 이 소식을 밝혔다고 전했다. 이 과정에서 하태경 위원이 고 이대준 씨 유자녀들이 쓴 편지를 공개한 것인데, 어린 유자녀들의 손편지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사람들은 자기들 편한 대로 말하고 판단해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포장한다라며 아빠가 사십칠 년 동안 걸어온 삶은 그 누구도 마음대로 평가할 수 없다라는 글이 담겼다. 서해 해양공무원 자녀들, 그러니까 딸과 아들 두 자녀들이 소상하게 손편지를 밝혔습니다. 그 전문. 딸, 아빠 저 누구예요? 아빠께 평소에 잘 못해드린 것 같아 항상 죄송해요. 그리고 같이 공원도 가고 같이 잤을 때 정말로 재미있고 행복했어요. 저는 지금도 잘 지내고 있으니까 아빠 걱정 안 해도 돼요. 아빠도 잘 지내시죠? 제가 평소에는 말을 잘 안 들을 때도 있었지만 저는 지금 누구보다 아빠를 정말 정말 사랑해요. 아빠도 아시죠? 아빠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아빠 정말 정말 아주 많이 사랑해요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아빠의 영원한 딸 올림.
이 따님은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라고 하지요. 또 아들, 약 스무 살 정도 된 아드님의 편지도 올렸습니다. 바닷속에 잠들어 계신 그리운 아빠께, 아빠, 이제는 마음속으로만 불러보는 호칭이 되었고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눈물이 되어버린 가슴 아픈 호칭이 되었어요. 아빠는 바다를 사랑하셨고 늘 바다와 함께 하셨지만 아빠와 전 아빠가 사랑하던 바다를 더는 볼 수가 없게 되었어요. 그 긴 시간 바다 위에서 살기 위해 얼마나 몸부림을 치셨을지 의식이 희미해져 가면서 엄마와 저 그리고 동생을 얼마나 생각하고 그리워하셨을지 고통받으며 서서히 생을 마감하셨을 아빠의 모습을 생각하면 저와 엄마는 숨이 쉬어지지 않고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와 그 후로 바다에 가지 못해요. 아빠, 늘 우리 곁에서 살아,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시죠? 국가로부터 버림받고 아파하는 우리를 두고 아빠는 절대 가시지 못하셨을 거예요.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빠에 대해 함부로 말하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남은 가족의 상처는 아랑곳 없이 삶을 짓밟아도 그래도 저는 아프지 않을 것 같았는데 아빠, 솔직히 고백할게요. 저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서 끝까지 버텨낼 수 있을지 두렵기도 해요. 아빠, 아빠가 계시지 않는 이 세상, 이 세상을 우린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아빠는 저와 동생에게 우주였는데 그 우주가 무너져 내린 세상은 온통 암흑투성이에요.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사람들은 자기들 편한 대로 말하고 판단하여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포장을 해요. 아빠가 사십칠 년 동안 걸어온 삶은 그 누구도 마음대로 평가할 수 없는데 말이죠. 아빠를 평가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은 아빠와 이십 년을 함께 해온 엄마뿐이며 엄마와 제 가슴속에 자리 잡은 아빠는 그저 그리움입니다.
아빠, 너무 이른 이별이 아프지만 사랑 많이 받고 자랐기에 그 사랑 가슴에 품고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으로 제 길을 걸어갈게요. 아빠의 빈자리로 엄마의 어깨가 무겁지 않도록 매일 밤 우는 동생이 더는 상처받지 않도록 제가 더 잘할게요. 가족이 아님에도 아빠 죽음을 도와주고 있는 아빠의 명예를 찾아주기 위해 함께 해주시는 대통령님, 변호사님, 국회의원분들이 계시고 신경 써주시는 직원분들이 있으셔서 더는 좌절하지 않고 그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 될게요. 아빠. 아빠, 이제는 편히 눈 감으세요. 그동안 누가 뭐라 해도 가족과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아빠를 저는 너무 잘 알기에 나의 아빠 존경합니다. 아빠 사랑합니다. 그리고 그립습니다. 아빠, 다음 생이 있어서 우리 다시 만나게 되면 그때 꼭 잘했다고 힘껏 안아주세요. 우리 네 사람 꼭 다시 만나요, 아빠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아들 올림. 좀 울컥합니다. 서두에도 만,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문재인이가 이렇게 만든 서해 해양공무원의 명복을 빌며 문재인과 핵심 관계자들 반드시 법의 심판 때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정성산티비 좋아요, 구독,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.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.